할렐루야. 내년이 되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 되는 해여서 전 세계적으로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마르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비텐베르크 성문 안에 구십오 개 조항의 개혁을 요구하는 대자보를 걸어놓게 됩니다. 이것이 유럽 전역에 산발적으로 진행해오던 종교개혁의 불을 지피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유럽 전역에 확산되는 계기가 되는데, 그 해를 기념해서 천오백십칠 년을 기념해서 내년이 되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라는 뜻깊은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종교개혁의 슬로건 중에 하나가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도 생명을 걸고 지켜낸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는 분들을 가리켜 예수 믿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교회 나오는 분들을 예수 믿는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나의 믿음, 예수님과 나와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신앙의 가장 핵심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믿음인데 나의 믿음은 안전한가? 나는 제대로 믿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있는가? 나는 어느 정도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나의 믿음은 정확한 믿음인가? 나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위기는 바로 믿음의 위기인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와 교인들의 모든 마-, 많은 문제들은, 그리고 교회 앞에 부닥친 위기는 믿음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제대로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생각으로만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삶으로 이어지지 않고 고백으로 이어지지 않고 고백적 신앙으로 드러나지 않고 믿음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곧 신앙의 위기, 교회의 위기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반복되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롭게 되다라는 말씀입니다. 의롭게 되다라는 말씀이 오늘 십육 절에서 세 번, 십칠 절에서 한 번, 이십일 절에서 한 번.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전체적인 주제는 어떻게 하면 의롭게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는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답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은 온전해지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불완전한 인간은 의로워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의로워질 수 있을까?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행을 하기도 하고 구제를 하기도 하고 봉사를 하기도 하고 좋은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선행은 자기 자신에게 성취감도 주고 보람도 가지게 하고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만들어 줍니다. 때로는 종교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역사성을 가지고 공적인 성격을 띤 종교들은 나름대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가치를 종교 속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그 종교는 자비를 베풀어라, 은혜를 베풀어라, 공덕을 쌓아라, 선행을 하라, 구제를 하라, 여러 가지 사람을 도와주는 선행을 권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의 종교들 대부분 살펴보면 윤리적인 종교요, 도덕적인 종교요, 행위의 종교요, 그리고 양심의 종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시비할 수 없는 건전한 내용을 겉으로는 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심의 종교, 이 양심의 문제를 생각해 보세요. 양심이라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은 양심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문화마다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양심이 좋은 것이고 보편적인 성격을 띠고 있지만은 양심이 절대 선은 아니지 않습니까? 양심이 절대 선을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미 있고 좋은 일을 추구하는 바탕이 될 수는 있지만은 구원에 이르게 하고 사람을 온전케 하는 것은 사람의 양심에서 출발한 것이 만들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의로워지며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오늘 사도 바울이 성경을 통해서 선언하는 것은 율법과 행위로서는 절대로 온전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다듬고 다듬었죠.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사람의 삶을 규정시켜 놓고 어떻게 살아야, 어떻게 행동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율법으로 사람의 삶과 행위를 규정을 해놓기 시작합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올, 하나님께 이르는 길이라 생각했고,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온전해지는 것이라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최대한 철저하게 준수하는 것이 그들의 원칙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초대교회 속에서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준수를 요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이방인에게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율법과 관계없는 사람에게도 예수를 믿고 공동체 일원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조건으로 율법의 준수를 요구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이방인 아닙니까? 우리들에게 예수 믿는 것 외에 율법의 준수를 요구했더라면 누가 예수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는 예수를 믿는 한 교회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함께 교제하고 나누는 것은 공동체 일원이 되었다는 중요한 상징적인 교제의 식탁에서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식사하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도착하자 게바 베드로는 급하게 그 식탁에서 물러나 그들을 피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믿음보다 율법과 행위를 우위에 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적인 신앙생활, 우리의 구원을 변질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구원에 대해서, 의롭게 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은 율법적인 신앙생활에 매일 때가 있어요. 율법적인 신앙생활에 매이다 보면 기쁨도 사라지고 은혜도 사라지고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쉽게 사람을 정죄하게 됩니다. 직분자가 주의를 빼먹게 되면 그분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권사님, 집사님이 봉사를 잘하지 않으면 그분을 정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 충성하지 않으면 그분을 정죄하게 됩니다. 사람의 가능성은 항상 열려있는 것이고 항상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범한 한 가지 때문에 그 사람의 신앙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가 반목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믿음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제가 섬기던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참 신실했어요. 안수 집사님이신데 장로 투표만 하면 꼭 떨어지는 것이에요. 저분은 장로가 될 뿐인데 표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저는 몰랐죠. 나중에 알아보니 이분이 젊었을 때 회사에서 회식이 있었는데 한잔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벌게서 취해가지고 골목을 지나가고 있는데 마침 교회 권사님한테 들켜버렸어요. 이 권사님이 그것을 보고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권사님의 주특기가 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소문이 쫙 퍼져서 십 년이 넘는 사건인데도 그게 낙인 찍혀서 그 집사님이 그렇게 좋으신 분인데도 투표만 하면 장로가 되지 않는 그런 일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잘했다고 할 수 없지만은 율법적으로 한번 정죄해버리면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율법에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먼저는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죠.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지킬 수 없는 율법 앞에서 죄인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운명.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려다가 도리어 죄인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율법의 문제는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자신의 공로와 능력을 앞세우게 되는 것이죠. 내가 그 율법을 지켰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온전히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율법을 지킨 나의 능력, 그리고 나를 과시하게 되고 나의 공로를 앞세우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것은 인간의 마음속에는 욕망을 부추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어서 아무리 겸손한 사람이더라도 공로를 내세우는 자로 변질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지키다가 교만해지든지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 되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면 또 한 가지 문제는 자격 있는 자와 자격 없는 자가 구별되고 마는 것이죠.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는 구원의 보편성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는 지키고 누구는 지키지 못하니 지킬 수 있는 자와 지킬 수 없는 자. 그래서 이 율법 안에서는 만백성을 구원하는 이 구원의 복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도리어 갈등과 분쟁을 부추기는 결과를 초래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율법과 행위와 도덕과 구제, 인간에게서 출발한 그 어떤 것을 통해서는 아무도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 또한 율법을 충실히 따랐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율법 외에는 길이 없다고 생각하고 율법에 대한 열심을 냈던 사람이었지만은 그가 율법에 대한 충성과 헌신하다가 마침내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율법으로는 온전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방법, 인간의 능력으로는 의를 이룰 수 없고 구원에 이를 수 없고, 인간이 구원을 받는 길은 인간에게서 출발한 어떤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계시해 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온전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계시인 예수를 믿는가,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를 우리들에게 아낌없이 다 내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에 내어 주셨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모두에게 차별 없이 공평하게 다 나누어 주셨어요. 예수를 믿는다면 누구나 차별 없이 의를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서 출발한 어떤 행위와 구제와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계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이고 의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는 단순히 예수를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말씀을 계속하는 가운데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그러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슨 뜻일까? 구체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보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바울은 믿음의 내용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죄인을 처형하는 도구였어요. 십자가에 매달리기 위해서는 그 사람은 먼저 유죄 선고를 받아야 돼요. 십자가에 매달릴 만한 죄가 있다라는 선고를 받아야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영적으로 보면 유죄 선고를 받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죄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십자가에 달리면 양 손목에 못이 박히고 발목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에 찔리고 가시관을 쓰시고 피를 다 쏟으시고 뜨거운 태양 아래서 온몸이 말라 죽게 됩니다. 심장이 터지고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서 인간이 겪을 수 없는 최고의 고통을 다 겪으면서 서서히 말라서 죽어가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면 살아날 길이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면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서, 십자가 위에서 창에 찔리고 나서 살아날 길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구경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나도 함께 그 십자가에 못 박혔다. 십자가에 못 박히면 살아날 수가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면 그 십자가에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여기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나의 몸이 아니죠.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것은 내 육신의 성향, 타락한 본성, 이기적인 욕망, 옛사람의 모습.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이것이 철저하게 함께 못 박혀 그곳에서 죽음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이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못 박힌 이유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죄의 값을 대신 지시고, 그리고 그분이 나를 대신해서 대속의 고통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그분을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 대속제물로 다 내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의 값을 치르고 완전히 죽으셨을 때 나 또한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먼저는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다. 옛사람이 죽었다. 타락한 본성이 죽었다. 이 죽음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여러분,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죽어야 하는데 죽지 못해서, 죽어야 하는데 죽지 못하고 살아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예수는 십자가에서 값을 치르고 그 극심한 고통을 겪으시고 다 죽으셨는데 함께 못 박혀 죽어야 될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오늘도 발버둥 치고 있다는 거예요. 죽어야 부활이 있는데 죽지 않으니 부활의 신앙도 없는 거예요. 옛사람의 모습, 타락한 본성이 우리의 심령 속에 아직도 살아서 우리를 괴롭히고 신앙을 변질시키고 그리고 겉으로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세상에 대해서, 옛사람에 대해서, 본성에 대해서, 타락한 이기적인 욕망에 대해서 죽음을 선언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값을 다 치렀다. 죽고 나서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 안에는 타락한 본성은 다 죽고 내 안에 살아계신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놀라운 사건이 내 마음판에, 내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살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타락한 본성, 이 욕심 욕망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다 죽고 죽음을 선포하고 내가 사는 이유가 있죠. 내 심령 속에, 내 마음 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믿는다고 하면서 도리어 내 심령 속에 내 욕심은 살아있고 주님이 죽어있기 때문에 믿음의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지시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고 움직이고 쓰임받고 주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쓰라 그러면 쓰고 주님이 하라 그러면 하고, 왜냐하면 나는 죽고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주님, 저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 죽었습니다. 주님, 제가 사는 것은 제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 따라서 믿음은 생각이 아니에요. 존재요, 삶이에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분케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덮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